식민지 행성으로 향하는 우주선에서 5,000명의 승객과 258명의 승무원이 모두 동면 중이었는데 갑자기 소행성대를 지나면서 거대한 소행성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우주선이 자동 수리를 시작했지만 그 충격으로 동면 포드 하나가 작동해서 기계 엔지니어인 한 남자가 깨어났죠. 자동 시스템이 그에게 120년간 동면했다고 알려줬는데 문제는 목적지까지 아직 90년이나 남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남자는 당황해서 지구에 메시지를 보냈지만 답변을 받으려면 55년이 걸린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죠. 우주선을 돌아다니며 사람을 찾았지만 모든 승객과 승무원이 여전히 동면 중이었고 유일하게 대화할 수 있는 상대는 바텐더 안드로이드뿐이었습니다. 남자는 동면 포드를 고치려고 온갖 시도를 해봤지만 실패했고 시간이 흘러갈수록 극도의 고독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죠. 어느 날 술에 취한 남자가 우주복을 입고 우주 유영을 하다가 절망에 빠져 이승을 탈출하려고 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마음을 바꾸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동면실을 돌아다니던 중 한 여자의 포드를 발견했는데 그녀의 파일을 보고 인터뷰를 들으면서 완전히 매료되어 버렸죠. 여자는 식민지에서 1년 살다가 지구로 돌아와 최초의 성간여행 기자가 되려는 꿈을 가진 작가였습니다. 남자는 그녀에 대해 점점 더 생각하게 되었고 결국 끔찍한 결정을 내렸는데 바로 그녀를 깨우는 것이었죠. 자신의 외로움 때문에 그녀를 영원히 우주선에 갇히게 만드는 것이었지만 결국 참지 못하고 그녀의 포드를 작동시켜버렸습니다. 깨어난 여자는 혼란스러워했고 남자는 자신이 먼저 깨어났다고 거짓말을 하며 둘이 함께 갇혀있다고 설명했죠. 처음에는 절망하던 여자도 시간이 지나면서 남자와 가까워졌고 둘은 우주선에서 데이트를 하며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남자는 여자의 생일에 프로포즈를 하려고 준비했는데 바로 그때 안드로이드가 실수로 남자가 의도적으로 그녀를 깨웠다는 사실을 폭로해버렸죠. 진실을 안 여자는 분노하며 남자를 피했고 자신의 인생을 빼앗았다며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때 우주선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는데 승무원 한 명이 깨어났지만 동면병으로 곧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그 전에 승무원이 우주선에 심각한 고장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려줬고 수리하지 않으면 모든 승객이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어쩔 수 없이 협력해서 우주선을 수리하기 시작했는데 소행성 충돌로 인한 선체 파손과 원자로 제어 컴퓨터 고장이 원인이었죠. 원자로를 냉각시키려면 누군가 우주선 밖에서 수동으로 배출구를 열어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세상을 떠날 위험이 있었습니다. 남자가 우주선 밖으로 나가서 목숨을 걸고 배출구를 열었고 원자로 냉각에 성공했지만 폭발 압력에 밀려 우주로 떠내려갔죠. 여자가 급히 우주복을 입고 나가서 그를 구조했지만 남자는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여자가 의무실의 의료 포드를 사용해서 남자를 되살릴 수 있었고 그제서야 그를 용서하게 되었죠. 나중에 남자가 의료 포드를 동면 포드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해서 여자에게 혼자 남은 여행을 계속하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그 제안을 거절하고 남자와 함께 우주선에서 평생을 보내기로 결정했죠. 88년 후 우주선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승무원들이 깨어나 보니 우주선 곳곳에 나무와 정원이 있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고 여자가 남긴 메시지를 통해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외로움 때문에 남의 인생을 망쳐놓고도 결국 해피엔딩인 이런 사랑은 진짜 사랑일까요?